스카너 본섭 출시 일 일차. 아직 스카너의 리메이크가 성공적이다 실패라고 단정짓기는 어렵지만 현 상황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본서버에 합류한 스카너, 유저들의 평가는 역시 다양하게 나뉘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통계조차 잡히지 않았던 스카너에게 드디어 잡히기 시작한 통계를 살펴보자면 출신날인 사월 삼일부터 사월 사일 새벽 오전 열 시까지의 통계인 약 열여덟 시간 정도 기준 승률 대략 삼십칠 퍼센트대, 픽률 약 육 퍼센트, 밴율 약 십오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최근 출시한 신규 챔프 스몰더와 비교를 해본다면 승률과 픽률은 살짝 차이가 나지만 밴율이 다섯 배 정도 높은 기록이죠. 그만큼 이미 출시 전부터 여기저기서 전작보다 훨씬 좋은 스카너의 다양한 활용법들이 노출된 결과라고 볼 수 있는데 실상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유저들이 스카너의 어떤 부분에서 불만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스카너에게 가장 큰 문제점으로 손꼽히고 있는 것은 바로 Q스킬 부서진 대지 지반 돌출입니다. 간단히 말해 돌덩이를 던지는 부분인데 국내, 해외 유저 할 것 없이 모두 바위의 픽업 시간이 너무 긴 게 문제라고 합니다. 이를 조금만 개선해 준다면 충분히 사용해 볼만하다는 의견이 다수 존재하는데 jungling에서는 그나마 사용을 한다고 치더라도 한타 때 페널티가 너무 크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E스킬 이슈탈 격돌은 jungling 및 도주기로는 활용이 좋아 보이지만 벽넘기를 활용한 갱킹은 살짝 아쉽기에 추가 이동 속도를 더 부여해 준다든지의 개선에 필요, R스킬 꿰뚫기는 범위나 정신 집중이나 개선이 필요해 보인다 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차라리 스카너를 정글보다는 top이나 서포터 같이 라인에서 사용했을 경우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평가 역시 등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League of Legends의 수석 디자이너는 출시 직후인 스카너를 현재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있다며 그들이 평가하기를 초기 전력 수준의 약함을 인정하였기에 hotfix buff같이 개선 패치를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리고 스카너의 리메이크를 맡은 디자이너는 라마라는 인물로 스카너 이전 크산테와 스몰더를 디자인했던 인물이라 챔피언의 메커니즘 자체에는 강세가 짙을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으나 현재 이 인물은 스카너를 마지막으로 정리해고를 당한 상태이기에 과연 이러한 요소들이 스카너에게 어떻게 작용할지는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스카너 출시 일 일차 현 상황과 유저들의 반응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추가적인 패치 소식이 나오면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